자, 귀화용 종합평가 구술시험. 네. 자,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요, 법률혼과 사실혼, 네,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이제 객관식, 종합평가 객관식에서는 자주 나오는데요. 자, 구술시험에 아직 나온 걸 못 봤습니다. 그래서 안 나온 거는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예. 그래서 25점이잖아요. 25점. 그래서 자, 1번 5점, 2번 5점, 3번 5점. 요거는 이제 여기 그 안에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번 거는 좀 법률 문제다 보니까 좀 어려운 거죠. 법률은 보통 이게 잘 생각을 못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죠. 생각을 못했던 문제가. 그 다음에 이제 4번. 이게 보통 3, 4번에 이게 주로 나오죠. 누구누구 씨 고향 나라에 뭐, 이거 뭐 어떻게 비교해 보세요. 어떠세요? 자, 그래서 요거가 이제 5점이고요. 또 5번 문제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무조건 다 5점이지만은 뭐 주로 뭐 국민의 4대 의무, 뭐 무슨 뭐 유네스코 한국의 무슨 유산, 뭐 한국의 뭐 문화재, 뭐 그런 거 주로 그런 게 계속 나오잖아요. 근데 그 문제는 제가 여기 시험 자료에다가 이미 많이 올려놨죠. 여기. 자, 시험 자료 여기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와서 미리 예습하고 준비하실 수 있도록 다 올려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끔씩 나오는 거, 이거. 한국 문화에 관련된 거. 한국의 전통 놀이 중 한 가지를 소개하고 설명해 보세요. 자, 이런 거 4번, 5번은요. 준비를 안 하면 그냥 10점이 그냥 날아가는 거죠. 평소에 준비를 안 해 놓으면은요. 그런데 이제 1, 2, 3번은 준비를 안 해도 여기만 잘 읽으면, 이 문장만 잘 읽으면은, 네, 풀 수 있는 문제죠. 근데 물론 이제 이거 교재에 있는 거를 제가 응용한 거고요. 자, 보겠습니다. 다음 글을 읽고 구술 감독관의 질문에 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한국에는 법률혼과 사실혼이라는 개념이 있다. 법률혼은 혼인신고를 통해 법적 부부로 인정되는 것을 말하고, 사실혼이란 부부로 함께 생활하지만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를 말한다. 사실혼에 비해 법률혼이 법적으로 보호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꼭 혼인신고를 하는 것이 좋다.
한편 사실혼과 달리 두 사람이 함께 살기는 하지만 혼인할 의사가 없는 경우는 동거라고 한다. 자, 이런 식으로 객관식에서 이런 문제는 자주 나오는 거죠. 그 결혼에 관련된, 네, 이거 가족법 이런 게 나오죠. 자, 그래서 이게 지금 한국의 이제 이런 이제 개념을 여기서 이제 말하는 거고요. 여기서 보면은 법률혼은 법률로 정해져 있는 거, 그렇죠? 법적으로 인정되는 거. 자, 그 사실혼은 이제 실제는 이제 그 혼인신고를 안 했어요. 뭐 구청이나 뭐 이런 데 가서 안 했는데 실제로는 생활해요. 예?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사실혼, 사실혼. 근데 사실혼은 이제 그 법적으로 등록이 안 됐기 때문에 그 불이익을 받는 게 많죠. 그 사실혼에 비해 법률혼이 이제 보호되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꼭 혼인신고를 하는 것이 좋다. 네, 이거를 또 제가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그 사실혼의 그 혼인신고를 안 해서 불이익 당하는 경우가 많죠. 자, 이거는 이제 제가 객관식 문제에서 문제를 출제하고 그때 다시 한번 네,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세 개가 나와요. 그러면 이제 동거라는 게 결혼 목적은 없어요. 그냥 좋아서, 그냥 결혼 목적이 아닌 그냥 좋아서 사는 걸 이제 동거라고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세 개가 나온 거예요. 여기서 법률혼, 아니, 그렇죠. 법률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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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사실혼, 동거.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세 개가 나왔어요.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질문이 이제 그 구술 감독관의 질문이 나오는 거죠. 법률혼과 사실혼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자, 정답을 보겠습니다. 자, 정답. 법률혼은 혼인신고를 통해 법적 부부로 인정되는 것을 말하고, 사실혼이란 부부로 함께 생활하지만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를 말한다. 네, 그렇죠? 자, 그래서 항상 그 1번, 2번 문제는 이제 여기에 항상 있어요. 정답이. 문장 안에. 예? 문장 안에 항상 있어요. 이렇게. 예.
자, 그래서 이제 항상 문장 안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번까지도 괜찮아요. 2번까지도. 보통 3번까지도 괜찮은 경우가 있는데 보통 2번에서 문장 안에 있는 게 나오고 3번부터는 이제 자기가 생각해서 대답해야 되는 게 많습니다. 그 다음에 2번 정답을 보겠습니다. 자, 사실혼과 동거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혼인신고만 하지 않고 함께 사는 사실혼과 달리 두 사람이 함께 살기는 하지만 혼인할 의사가 없는 경우는 동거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동거. 동거는 혼인할 의사가 없어요. 여기서. 예, 그거는 어디냐면 여기. 자, 요 부분에 있는 거예요. 요 부분에 색깔을 다르게 칠해 보겠습니다. 자, 동거는 이제 이렇게, 네, 혼인할 의사가 없는 경우는 동거라고 한다. 이렇게 이제 대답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데 이것도 시험 시간이, 이거 보겠습니다. 잠깐, 시험 시간을 잠깐 보고 넘어갈까요? 제가 항상 알려드리긴 하지만 또 새로 오신 분도 계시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구술형이 10분이에요. 10분. 예? 그렇게 오래 하지 않아요. 10분. 10분입니다. 자, 10분이에요. 이거 10분 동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진행된다, 되죠? 10분 금방 지나가죠. 예? 하나에 5분도 안 되죠. 4분 정도. 그렇죠? 4분, 하나당 4분씩. 4, 5, 20. 그렇죠? 4분도 안 되네요. 2, 5, 10. 2분. 2분 동안 이거 대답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 이거 대답 못할 수도 있겠는데요. 시간이 뭐 30분이면 몰라도 10분 동안 그럼 2분, 한 개에 2분씩, 2분, 2분. 여기 뒤에 4번, 5번은 이건 뭐 금방 대답 안 나오겠는데요, 이거는. 자, 그러면 3번. 부부가 서로에 대해 꼭 지켜야 하는 의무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왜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이거는 미리 준비 안 하면은요, 이거 대답하기 어려운데, 여기에 그 내용이 없어요. 그렇죠? 이건 없어요. 없어요. 이거는 법률 용어가 나와야 되는데요. 자, 3번, 4번, 5번을 만약에 다 대답 못한다면 15점이 날아가는 거예요. 두 개 10점만 받게 되는 거죠. 두 개. 자, 정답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이 이거 뭐 민법 몇 조 이건 다 말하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그 민법에서 찾은 거니까요. 이건 법률 거기서 찾은 거니까는요. 민법 제826조 1항에 그 나와 있는 거예요. 부부는 동거하며 서로 부양하고 협조해야 한다는 부부간 의무 조항이 명시되어 조항이 의무가 있다. 이렇게 됐고, 요 뒤에는 이제 제가 만든 거죠. 여기는 요 부분은 제가 만든 거예요. 요거는요. 요거는 <clears throat> 제가 만든 거예요. 자, 그래서요. 자, 그래서 그럼 뭐냐? 지켜야 할 의무는 부부간의 의무라고 하면 되죠. 그렇죠? 의무는 무엇인가? 이게 다 이거를 말하실 필요는 없고요. 네, 부부간의 의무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러면 왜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그러면 여기 있잖아요. 중요한 게 여기 있네요. 아, 이거는 이제 노란 걸로 바꿔야 되네요. 이거는. 중요한 점은 부부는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며 존중하면서 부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시면 되죠. 여기는. 네. 왜 중요한 건 이렇게 말하고요. 의무는 부부간의 의무. 민법에 나와 있는 거예요. 법적으로. 네. 자, 그래서 2분, 이거 2분 동안 준비 안 하면 이거 그냥 생각, 그냥 추측해서 뭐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거는 공부해 놓지 않으면은, 예습하지 않으면 이거는 뭐 그냥 5점 그냥 날아가는 거죠. 자, 또 이제 누구누구씩 고향 나라의 법률혼과 사실혼의 같은 점이나 다른 점을 한국과 비교하여 말해보세요. 자, 이건 이제 나라마다 그 법 기준이 다르죠. 같을 수가 없죠. 또 비슷한 나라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미리 한번 알아보시고 준비를 해 놓으세요. 네. 그리고 5번. 자, 5번 한국의 전통놀이 중 한 가지를 소개하고 설명해 보세요. 네. 이것도요, 여기 그 시험 자료 www.kiip.kr에 제가 이것도 뭐 정말 잔뜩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하나 준비한 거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자, 한국에 소개해 보세요. 저는 이제 씨름을 선택했습니다. 씨름. 씨름은요, 씨름은 자, 여러분이 소개해 보세요 하면 이거 다 말하실 필요 없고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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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 자, 요 부분. 자, 제가 일단 읽어봐야 되겠네요. 먼저. 씨름은 두 사람이 삿발을 잡고 힘과 재주를 부려 먼저 넘어뜨리는 것으로 승부를 겨루는 한국 고유의 운동이며 대중적인 국민 스포츠이기도 하다. 씨름은 2015년 4월 씨름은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 등재를 위한 신청서를 제출하였고 2017년 1월에는 국가무형문화재 제131호로 지정되었다. 2018년 씨름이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으로 남북 공동 등재되었다. 현재는 국민의 민속놀이이기도 하고 정식 스포츠로도 인정받아 정기적으로 대회가 열리고 있다. 그동안 남성 위주의 운동 경기에서 여성도 참가하기 시작했다. 현재 전국적으로 7개 이상의 여성 씨름단이 창설되어 활동하고 있다. 잠깐 여기 요걸 한번 보고 갈까요? 여기를 제가 준비해 놓은 거 한번 보겠습니다. KBS 뉴스를 잠깐 한번 보고요.
최근 예능 프로그램과 SNS 등에서 주목받으며 씨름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자 씨름이 전성기를 맞고 있는데요. 이유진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최고의 장사를 뽑는 씨름대회 현장입니다. 단단하고 날렵한 몸짓으로 실력을 겨루는 선수들. 한치의 양보도 없는 팽팽한 신경전이 이어지고 오른 다리를 걸어젖히는 화려한 기술로 상대를 단숨에 무너뜨립니다.
삿바라는 도구만 있으면은 배우지 않더라도 어떻게든 승부가 나고 충분히 여자들도 이제 좋은 경기도 보여줄 수 있고.
선수들은 끝없는 맹훈련으로 기량을 쌓으면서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산 정상까지 쉬지 않고 오르면서는 체력을, 실전을 방불케 하는 연습 경기로는 담력을 키웁니다.
새로운 기술을 연마하면서 저의 씨름을 만들어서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스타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여자 씨름단은 2011년 전남 구례군청에 처음 창단된 뒤 한동안 주춤하다가 최근 5년 새 6곳이 연이어 생겨났습니다. 충북에선 올해만 영동군과 괴산군 두 곳에 창설됐습니다. 전국의 씨름단 7곳에서 40여 명의 여선수가 전통 민속 경기의 명맥을 잇고 있습니다.
여자 씨름의 전국체전 정식 종목 채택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씨름 선수 발굴을 위해 많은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씩씩하고 당당하게 모래판으로 나선 여전사들이 전통 씨름의 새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이 이제 만약에 그 소개 설명해 보세요 하면은 이제 뭐 요거까지만 얘기하시고요. 요거 유네스코 인류 무형 문화유산. 자, 요거 노란색 요거만 설명하시면 돼요. 뭐 이것도 얘기할 수 있으면 좋긴 좋죠. 근데 이게 다 외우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씨름은 이제 여기 보면 그 강호동 있잖아요. 그 예능에 자주 나오죠. 강호동이 씨름 선수에서 스타가 돼가지고, 예? 이 대선배, 원래 그 이만기라는 사람이 이제 강호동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제일 유명한 사람인데, 강호동이 이만기를 쓰러뜨리면서 완전히 떠올랐죠. 네? 이제 여자고 이제 이렇게 아이들도 이게 국민 대중 스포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전통놀이 중 한 가지를 소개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이 다른 거를 소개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오셔서 한번 미리 좀 예습을 해 놓으세요. 어디 있냐면은, 물론 이제 씨름 여기다 하면 이제 뭐 잔뜩 나오지만은, 네, 씨름을 여기다 치시면은 뭐 여기 무형유산 뭐 여기에도 물론 있고요. 이렇게 삿바라는 게 이거 아까 삿바. <clears throat> 제가 그 단어 설명을 안 드렸네. <clears throat> 삿바를 잡다. 이거요. 파란색 띠. 요게 이제 삿바죠. <clears throat> 여기 보니까 이건 뭐 조선시대 김홍도라는 화가가, 네, 그린 그림이죠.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고구려, <clears throat> 뭐 한 지금부터 한 2000년 정도 전에, 네, 고분 벽화에서 이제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놀이, 한국의 문화, 여기 놀이가 왼쪽에 보시면은요, 한국 문화 놀이 여기 있네요. 여기를 눌러 보시면은, 예, 여기 보면은 한국의 전통 놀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여기 이제 아시아에서는 이제 뭐 비슷한 놀이들이 서로 중복되는 게 많을 거예요. 뭐 그네, 이거 씨름, 금방 보셨죠? 뭐 강강술래, 뭐 이런 거. 여기 쭉 그 한국의 그 고무줄놀이, 뭐 연날리기, 자, 이런 거 여기 쭉 나옵니다. 한번 윷놀이, 네, 이런 걸 한번 여기 수십 개가 여기 소개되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네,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 네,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 합격을 위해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